아무도 없는데 지역 방어인데 네가 밀어내고 이렇게 찍어줘야지.
그냥 일로 했어. 파울.
어, 이해됐어.
저쪽은 찍어야 되는데 왜 안 찍어주잖아.
됐다.
나이스. 아, 찍겠다.
어,
Nice.
들어왔다. 바로!
Nice!
카운터!
아!
까비 까비.
야, 이 체력 좀 낮으면 문홍이랑 바꿔.
타임 볼라고 나왔어. 저게 안 보이잖아.
문홍이 지금 그렇게 컨디션 좋지 않아.
몇 번이었죠, 파울?
못 봤어.
어, 몇 번이지?
근데 지금 파울 다섯 개잖아, 그럼 상대팀.
이 쿼터 아니에요?
어? 쿼터 지나갔잖아.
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야, 수비 박세, 수비 박세.
몇 번 파울이었지?
나! 아, 까비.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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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 수비, 수비! 뒤에 불러줘! 뒤에, 야, 나가지 마! 좋아, 좋아, 수비 좋다, 수비 좋다! 야, 거기 내려갈 필요 없지?
잡아 잡아. 아, 뜨거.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
좋다, 좋아, 천천히 좋아.
상대방이 잘한다.
그래. 아, 잘했어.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자!
아, 어수선해졌어.
몇 번이래?
뭐 쿼터 끝나고 그래.
자체 타임 해야겠다.
아니, 없어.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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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형이 여기 말, 말해야 돼요. 조조.
아, 그래?
어, 너, 넘어가, 빨리, 빨리 넘어가, 빨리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어?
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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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아.
빨리 해, 빨리.
해야 돼. 아, 나이스.
와.
불쌍하게 넘어지냐?
어, 몇 번이야?
아.
삼십삼 번.
타임아웃, 타임아웃.
우리 후반 타임 몇 개지?
타임 안 끊었어?
전반에 하나, 후반에 두 개 있어. 전반에 두 개.
너, 아니야, 혁배야, 네가 승호랑 바꿔라.
똑같네.
기성아, 너 바꿀 수 있어? 바꿔도
아니,
끊는다?
아니, 아니. 승호, 승호 수빈이랑 바꾸고 네가 일반
어, 그냥.
아니 아니 아니에요. 제 생각에는 샷이야, 사이드야.
승호야.
받을 사람이 없어요 밖에. 샷, 한 세 명이 지금 김민이 세 명이잖아요.
호주야, 네 문홍이랑 바꿀래? 어, 바꿔.
자유투, 자유투.
자유투예요, 자유투예요. 프리예요.
아니야, 문홍이랑.
Free throw예요, free throw.
어, 아, 그렇네.
자유,
이렇게 바꿔, 이렇게.
전선이
그래 그래. 이렇게 바꿔. 네가 아니고 받아줘. 어.
아, 형, 아, 네.
그렇게 받아줘.
아니 밖에 형 밖에서 봐줘야 돼.
어.
아, 삼 번으로.
아니야. 네가 해줘.
파이팅!
어.
승호야, 여기서 봐. 니, 니 지금 좀 되게 다급하게 하고 있어. 쫄지 마.
네.
니 졸라 연습 많이 했잖아. 쫄지 마. 니가 다급하니까 어수선이잖아. 니 딱 보기에 어수선하잖아. 니가 어디 해줄지 모르니까.
어? 프리, free throw가 아니네.
Nice. Nice 리.
Nice 리!
앞에.
한 번 더. 됐다.
됐다.
아, 까비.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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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팔로 끊어! 아야, 문홍이 감이 많이 안 좋아졌다.
아, 아니 아무도 없어.
Nice! Good shot!
나이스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준영아, 너 문홍이랑 바꿔. 복구! 좋아 좋아, 야! 좋아 좋아, 수비 좋아!
Nice! Good D!
수비 좋아! 갑자기 보고, 그렇지! 아하, 까비 까비! 야, 수비 좋았어, 수비 좋았어! 문홍이 바꾸라고. 응, 너 문홍이랑 가서 앉아. 문홍이랑.
아이고.
Nice! 구파울 구파울 구파울.
Nice.
협배야! 구파울 구파울. 문홍, 아 문홍, 야 너 형, 어, 병인아, 니 지영이랑 바꿔.
누구 파울이었어?
응. 지영이 nice.
장사승.
야 nice 오프레스.
몇 대 몇이야?
십육 대 십육.
짜대!
야!
빨리! 아, 까비.
괜찮아, 수비야 뛰어 들어와. 뒤 보면서 와야지. 수비! 야 여기까지 와. 그렇지. 야 여기 나와봐. 좋아 좋아. Nice 로테이션. Nice 로테이션.
Nice!
Nice.
Nice 가!
호재 nice. 호재 nice 호재. 어 호재 nice call. Nice call. 야 병인아 올라와. 병인아 올라와. 저 저기 저쪽. 니가 저쪽 거야.
올라와.
올라와 병인아.
야, 이게 설마.
아이고. 아 까비. 아야 야 수비 좋았어. 수비 좋았어.
전반에 적자 하나 더 있잖아.
아야 하나야. 전반 하나야. 후반 두 개.
형 바로 나와요.
혁빈아! 혁빈아! 니 호주의 반대쪽으로 가 있어.
오 번, 오 번.
호주의 반대로 가.
등이 안 나오잖아.
아, 쟤네도 선수 많네.
들어갔다가.
아, 연령대가 높아 보이긴 한다. 아.
좋아.
괜찮아, 야, 수비하면 돼!
수비하다!
야!
수비하다!
막으면 돼! 민구야, 뒤에 있어!
잘 끊었어. 잘 끊었어.
병인아. 아, 병인 없나? 아, 그러네. 지성이, 지성아, 너 지금 뛸 수 있어? 네. 너 혁빈이랑 바꾸자. 네.
근데
얼마 안 남았어.
예! 아, 벤치에서 말해줬어야 되는데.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화이팅!
집중하자!
나이스! 화이팅!
오른쪽.
Nice, nice!
혁빈아! 지성이랑 바꿔. 아니, 아니, 혁빈이. 야, 소우주! 니 힘들면 말해. 좀 더 뛰어. 니 가만히 있어, 공격할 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까비. 잘, 잘 찍은 것 같은데.
집중하자, 집중!
아, 제대로 수비했던 것 같아.
어.
병인아. 지금 좀 있으니까 혁빈이랑 처음 할 때처럼
박수! 아이고! 오.
야, 집중하자! 민구야, 원래처럼, 처음에 시작할 때처럼 하이 쓰고! 그래, 그래, 파고!
와.
Good shot!
좋아, 좋아! 나이스!
화이팅!
야, one shot, one shot이야? 야, one shot이야! 로테이션! 집중하고! 민구이 나가고! 아, 좋아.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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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파울 먼저 아니야?